네, 너무 사이가 안 좋은. 아, 약간 이렇게 약간 손을 잡을게요. 네, 네, 네. 손을 잡는 거 어떨까요? 네. 네, 너무 어색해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괜찮으세요? 네, 하트, 하트라도. 네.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사진에는 이러고 나오면 이상해. 너무 이러고
다양한 연출을 해주. 예, 다 되셨죠? 예, 예.
어, 사실 십육 회, 물론 처음 시작할 때 그 끝이 어디일지, 물론 계속되는 것이지만 제가 어디까지 이, 이, 이 일을 할 수 있을지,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어, 뭐 생각 안 해보고 했는데 벌써 십육 년이 지났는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저 뒤에 앉아 계시는 우리 손숙 이사장님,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김영현 여기 아시아나 고문님, 문화재단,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시네 이천의 이춘현 대표께서 이렇게 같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의지가 돼가지고, 어, 지금까지 해오지 않았나 싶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떤 배우로서 이 단편 영화의 어떤 매력, 어, 그리고 단편 영화의 어떤 필요성, 그리고 우리 단편 영화가 세계 속에 어디에 있는가, 그 좌표 제시하는 것, 뭐 이런 것에 큰 의미를 두고, 아, 이것은, 어, <clears throat> 뭐 영화인으로서 같이 이렇게 참여해서 우리 젊은, 어, 영화인들 이렇게 독려하고, 어, 같이 이렇게 참여하는 것은, 어, 나로서 저로서 이렇게 해야 될 일이다라고 이렇게 사명감을 갖고, 어, 그렇지만 사명감만 갖는 게 아니라 정말 즐겁게, 에, 우리 <clears throat> 사무국, 우리 스태프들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하여튼 언제까지 이 역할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는 동안, 아, 진짜 우리 단편이 좀 더 이렇게 많이 발전될 수 있도록, 우리가 처음에, 에, 단편 영화 시작했을 때 그 갭은 굉장히 컸어요. 해외 단편하고 우리의 단편 영화. 물론, 어, 생각은 있지만 그 표현될 수 없는 그런 열악한 어떤 환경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어떤 주제에 그 뭐 어떤 협소하다 그럴까, 뭐 그러한 것들. 근데 지금은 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상황이 됐다고, 아시아나 국제단편영화제가 그렇게 끌어올리는데 어, 일조를 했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앞으로도 이 소중한 영화제입니다. 이 영화제 잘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독이 어, 자기만의 어떤 스타일을 또 마음껏 펼쳐볼 수 있는 어떤 창의성, 예, 그리고 음, 단편에서부터 어, 어, 장편으로 가는 어떤 긴 여정에서의 어떤 그 성장성, 잠재성이라고 할까요? 뭐 이런 것들이 어, 두루 보이는 그런 영화들이 어, 아마 이번 영화제 내에서는 어, 저희, 저 개인적으로는 음, 좋은 상을 어, 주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어, 먼저 좀 좋은 배우, 좋은 감독, 좋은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고, 저는 배우로서 어, 아까도 감독님 말씀하셨지만 어, 감독님의 세계관이 되게 뚜렷한 잖아요. 이 단편 영화라는 게 그 뚜렷한 이야기를 잘 고민하고 배역으로서 잘 고민하고 또 그거를 자기 배역으로 잘 표현해내는 친구를 한번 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현재는 지금 이 아시아나 영화제에선 단편의 얼굴상이지만 어, 장편의 얼굴상, 미래의 장편의 얼굴상, 그리고 한국 영화의 얼굴상이 될 그분을 빨리 찾아서 폐막식에서 잘 두 손 꼭 잡고 축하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어떤 생각으로 임해야 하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뭔가 누군가를 평가하고 그런 것은 당연히 아니고, 혹시나마 어렴풋이나마 제가 믿고 생각해왔던 좋은 배우라는 그런 색과 그런 향을 <laughs> 띠고 계신 분이 있다면 선배님께 의지하여서 꼭 그분을 세상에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 자리에 오면서 너무 감사한 일들이 많았는데 그 감사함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노력하자고 다짐하면서 왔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는 그런 훌륭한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특별전은 총 세 개 섹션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소개할 섹션은 시네마 All That New 섹션이고요. 저희 전통적인 아시프만의 특별 프로그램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화인들의 단편들을 초청 상영합니다. 어, 올해는 폴란드의 거장 키에슬로스키 감독님의 영화학교 시절 초기 단편부터 어, 시카리오 암살자의 도시 등 매번 작품성으로 인정받고 있는 캐나다 출신 드니 빌뇌브 감독의 십 년 전 단편을 비롯해서요. 마가레트 여사의 숨길 수 없는 비밀로 유명한 프랑스 자비에 지아놀리 감독의 초기 단편, 그리고 올해 아까 설명하셨던 올해 개막작이자 어, 다키스트 아워로 올해 아카데미 분장상을 수상한 츠지 카즈히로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소개할 특별전은 인디스토리 이십 주년 특별전인데요. 어, 한국 독립영화의 체계적인 배급을 선도한 인디스토리가 설립 이십 주년을 맞았어요. 그래서 아시아나국제단편영화제와 인디스토리가 공동으로 이번 특별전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번 특별전에서는 인디스토리의 이십 년 단편 배급 역사를 돌아보는 만큼 감독전, 배우전, 인디픽 세 그룹으로 나눠서 꾸밀 예정이고요. 감독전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박흥신 감독, 추창민 감독님, 임필성 감독, 김태용 감독의 초기 단편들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배우전에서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당시에는 주목받지 못했던 이선균, 이재훈, 이희준, 이미도, 변요한 배우가 출연한 단편들을 모아봤습니다. 어, 인디픽은 인디스토리가 직접 선정한 단편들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장르적으로 주목할 만한 단편들과 함께 현재 독립영화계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안재홍, 이상희, 이주영 배우가 출연한 단편들을 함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일본 최대 국제 단편 영화제인 쇼쇼츠 필름 페스티벌 인 아시아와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 해오고 있는 상호 교환 프로그램도 같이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어, 컷아웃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부터 호러, 공상과학 그리고 코미디까지 올해 쇼쇼츠 영화제에서 주목받았던 다양한 장르의 일본 최신 단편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어서 바로 준비, 올해 준비한 프로그램 기획 행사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좀 전에 안성기 위원장님이 간략히 소개했던 아시프 캐스팅 마켓을 포함해서요. 총 네 개의 기획 행사를 영화제 기간 진행할 예정인데요. 어, 올해 심사위원인 유키사다 이사오 감독님의 단편 아름다운 사람을 시네마 All That New 섹션에서 초청 상영하고 상영 후에 유키사다 감독님과 관객과의 특별한 만남을 위해 아시프 랑데뷰를 준비했습니다. 어, 아시프 랑데뷰에서는 이천일 년 감독 데뷔 후 지금까지 왕성한 작품 활동, 활동을 해오고 있는 그의 연출 세계와 단편 제작 뒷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천오 년부터 시작한 사전 제작 지원 사업인 아시프 펀드 프로젝트의 피칭 행사도 영화제 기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올해에는 백십일 편이 지원을 했고 여섯 편이 최종 피칭을 하게 됩니다. 이 중, 이 중에서 아시프 펀드상의 천만 원, 주한중국문화원상의 오백만 원의 제작비가 지원되는 두 편이 선정이 됩니다. 본심 심사는 시네이천의 이춘현 대표님, 곽용수 인디스토리 대표님, 김영 프로듀서님, 최익환 감독님, 구지영 감독님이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올해 인디스토리 이십 주년 특별전과 연계한 시네마 토크도 준비했는데요. 어, 인디스토리의 시작점이었던 단편 영화의 과거, 현재를 살펴보고 앞으로 단편 영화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단편 영화 배급사 관계자 및 연출자, 평론가, 영화제 관계자 등을 모시고 다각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laughs> 저희 초청 게스트인데요. 보도자료지 사십삼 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경제부분 해외 심사위원인 유키사다 이사오 감독님과 페넬로페 바틀렛 프로그래머, 쇼쇼츠 영화제 베쇼 세치야 대표를 비롯해서 다양한 국가의 국제경쟁 부분 감독님들이 어, 영화제 기간 관객과의 대화를 위해 참석할 예정입니다. 선정 기준은 조금 뭐 다양한 배우보다는, 어, 시나리오의 퀄리티를 보고 아, 이 작품이 만들어졌을 때 저희 영화제에서 상영을 해도 충분히 아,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예심을 치렀고요. 그래서 최종으로 나온 올해 일곱 작품이 올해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그 다양한 배우분들보다는 조금 완성도 있는 작품이 나올 수 있는 작품에 배우들을 매칭하는 기준으로 올해는 선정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On sun särkenyt hän oi sydän.
Number two four three. Chloe is one of our youngest competitors today at age seven.
Blá, blá, blá. Chegou o momento de falar pro meu pai, né? Por causa dessa desse.
چرا زحمت شب قرص برنج خوردن؟
Non, mais c'est encore un autre code, mais c'est des dingues.
He's going to find your bomb.
또 왔나?
Could you repeat that, please?
Work the bomb?
예.